라이트쎈 중 이 다시 일 백칠십일 페이지 천백오십삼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, 세 직선 누구누군지 확인하자. X는 삼, 세로선이야, 그지? X는 구, 세로선. 그 다음 얘는 세로선 아니고 얘네, 그지? 이렇게 세 개 있는데 그걸로 그거랑 그 다음에 X축이랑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요거다, 그지? 자, 이게 넓이가 삼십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림만 확대를 해서 봅시다. 자, 이 넓이가 지금 삼십이라고 돼 있다. 저 넓이에 주목을 해주시면 되겠다. 자, 첫 번째 뭐부터 할까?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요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생각 좀 해볼까? 얘 이렇게 생겼잖아? 사다리꼴이다, 그지? 그러면은 밑변에다가, 그지? 아랫변에다가 높이에다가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될 텐데, 자, 뭐 나와 있냐 지금? 높이 나와 있죠, 높이. 높이만 나와 있지. 그럼 높이 없애버리고 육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윗변 찾고 아랫변 찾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. 이해되겠죠? 응. 윗변 아랫변 찾으려면 뭐 해야 되겠어? 좌표, 그지? 좌표? 그래프 문제는 전부 좌표니까. 이해되겠어? 응. 네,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다. <coughs> 찾아보자. 그럼 얘는 <clears throat> 좌표 삼 머시기, 그지? 얘는 구 머시기 머시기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따라왔어? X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X에다 삼 넣으면 되죠. 그러면은 삼 케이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 이렇게 <clears throat> 삼 전부 나눠버릴까? 그러면 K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. 그럼 y 값이 뭔지가 나왔죠. Y 값은 칠 마이너스 k가 됩니까? 그래서 여기가 칠 마이너스 k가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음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여기까지가 x에다 삼 넣은 거죠? 삼 넣어서 이렇게 계산한 거야. X에다 구 넣어서 계산합시다. 자, 그러면 구 케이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. 삼으로 나눌까? 그럼 삼 케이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. Y가 또 얼마인지 나왔네, 그지? Y는 칠 마이너스 삼 케이. 그래서 여기가 칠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. 그럼 윗변 아랫변 다 찾았다, 그지? 그래서 윗변이 지금 칠 마이너스 케이입니까? 아랫변이 칠 마이너스 삼 케이. 이렇게. 그거 했더니 삼십이에요. 이렇게 돼 있네.
<coughs> 이해됐죠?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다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십사 마이너스 사 케이, 거기다가 이거 계산하면은 삼이잖아? 이거 오른쪽으로 보내버리면 십이죠? 이게 십인 겁니다. 그래서 칠은 어디서 있어? 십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사 케이가 넘어가고 얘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사는 사 케이. 그래서 케이는 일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됐죠?
예.
자, 두 번째 풀이 갑니다. 두 번째 풀이. <clears throat> 다른 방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거지. 계산은 많이 안 하고 그냥 어떤 방식인지만 보자. 여기서 여기 빼도 되죠? 맞지? 네. 그래서 큰 직각삼각형에서 작은 직각삼각형을 빼도 되겠구나. 이렇게 생각이 날 수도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해되죠? 어. 계산은 안 할게. 저 좌표는 결국에 구해야 돼, 그지?